지금 추가적으로 다시 하셔가지고 그래도 한 여섯 번?
음, 네네네네. 네, 맞아요.
여섯 번 했죠? 여섯 번 작업하신 것 같아요.
그 정도인 것 같아요. 네.
흉터 자국이랑 모발이 흉터 그리고 헤어라인 다 하셔서 하셨는데 정말 진짜 이제 또 오셔가지고 저는 추가적으로 작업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네네네네. 네네. 아, 네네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확실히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부분적으로 할 바에 차라리 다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
제 생각엔 그래요. 어차피 부분적으로 해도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신경 쓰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다시 오실 것 같아요.
음,
한 번 하실 때 그냥 저 같으면 한 번 그냥 다 하시는 게 마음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, 저는.
한 번에 다? 네, 지금 되게 또 푸슬푸슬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.
음, 음, 네네네.
옆에서 봐도 지금 결도 다팅도 예쁘고 만족하세요?
음, 네네. 아, 저는 네, 만족합니다. 혹시나 하시는 분, 이제 하시는 뒤 이후에 하시는 분들은 고민이 좀 있으시면은 차라리 이왕 하시는 거 한 번에 그냥 다 하는 게 저는 네, 좋다고 생각해요. 네.
저는 되게 좋은 게 그냥 이제 처음에 뭐 모르고 이렇게 오셔가지고서는 끌려서 오시는 분들 있거든요.
네.
와이프분들 끌려오시거나 남편분한테 끌려오시거나 그러면 이제 자기의 주관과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의도치 않게 하다가 만족하는 경우가 있는데 꼼꼼하시잖아요.
아, 네, 아, 네네네. 네. 아, 네네.
좀 약간 좀 제이 성향이시잖아요.
아, 네, 좀. <laughs> 네네네, 맞아요.
근데 이런 이제 분들이 또 피케해 주시고 또 다시 오시면은 저는 되게 또 만족하면서도 더 신경을 써요, 솔직히 말하면 어떻게 보면은.
음. 아, 네네.
그래서 아, 그래도 좀 저녁에 오셔가지고서는 저녁에 또 끝나고 오셔가지고서는 이제 정수리 부위는 솔직히 저도 받았을 때 시원한 느낌을 받긴 하거든요.
네네네. 음, 네네. 네네네.
근데 여기는
아, 옆에 측두부, 아, 어, 일단 사실 아픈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아픈 거는 맞지만, 옆에 부분을 하는 거는 사실 남자분들이 좀 많이 신경 쓰이실 거잖아요.
음,
옆에.
맞아요. 네.
근데 이제, 어, 아픈 걸 뭐 떠나서, <laughs> 아프고 나서 솔직히 뭐 그 뒤에가 저는 만족스러우면 상관없다고 하기 때문에, 잠깐 아프긴 아프지만 저는 사실 크게 신경 쓰진 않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음,
물론 당연히 이 제 침을 찍는 거니까 당연히 아픈 건 맞을 거고, 근데 뭐 그것보다도 어쨌든 그 뒤에 일상생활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하실 거면 옆에도 전 다 하시는 게 만족스러울 거라 생각해요. 왜냐면 또 거기가 만족이 안 되면은 저는 또 다시 올 것 같거든요. 왜냐면 이게 모발이식을 한다고 해도 사실 머리 살이 보이는 것 자체가 사실 저는 신경 쓰여서 사실 온 거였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, 맞아. 신경 쓰여.
근데 어쨌든 미용실을 가거나 밖에 가거나 아니면 특히 뭐 이렇게 날씨 밖에서 돌아다닐 때 신경 쓰이니까 저는 모발이식을 하고 나서 차라리 이거, 이거는 무조건 저는 같이 병행해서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.
음,
이왕에 머리에 돈을 쓰는 거면 차라리 좀 이렇게 길게 가져가기 위해서 머리 이거 하는 거는 저는 되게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해요. 주변에서도 사실 친구들한테 물어봐요.
음,
남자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솔직히 그 남자 친구들 팩트를 얘기를 해주거든요. 근데 모발 이식 한 거보다 오히려 이게 더 좀 어떻게 한다고 잘 됐어 라고 얘기하는 친구, 저 친구, 친구들도 그렇게 얘기해줬거든요.
음,
네. 그래서 그 친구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어, 빠지면 오지 않을까.
아, 빠지게 되면 <laughs>
<laughs> 빠지면, <laughs> 빠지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.
항상 열려 있으니 뭐 열려 있으니 뭐.
아, 네네네. 네, 어차피 제가 친구들에게 어차피 한 걸 다 알기 때문에 그 친구들도 아마 뭐 이제 그런 부분에 좀 신경 쓰이는 친구들은 아마 나이대가 있으니까 뭐 오지 않을까 싶어요. 네.
그쵸, 그쵸.
제가 와서, 와서 경험을 해왔기 때문에 네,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
피곤하시죠?
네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.
저는.
내가, 내가 피곤한 건가?
네, 저는.
<laughs> 지금 몽글몽글.
<laughs> 저는, 저는 늦게까지 자기 때문에 안 피곤해요, 저는. 네네.
알겠습니다. 뭐 인터뷰 뭐 너무 말씀 잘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
아, 네네. 아, 뭐 괜찮아요. 네, 아니, 저 말하는 거에 좋은데 쓰이시면은, 아, 저는, 저는 괜찮, 저는 괜찮아요. 아, 네네.
근데 내가 말을 잘 못하니까 앞으로 손님들 오실 때 오셔가지고서는 좀 기대해 감사하겠어요.
<laughs> 네, 괜찮아요. 맞아, 말하는 거는 자신 있어서 괜찮습니다.
감사, 어, 감사합니다. 앞으로 이제 저희 평생 고객님이세요.
네.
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다른 데 가지 않은 이상.
네네네네. 네, 그쵸. 아예 놓치면 저는 여기 계속 있을 거니까.
<laughs> 그래서 어, 제가 뭐 여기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한 저는 이제 좀 지금 여기 육 년 차니까 이제 천안에서 조금 이렇게 있고 계획은 이제 뭐 조금 크게 이제 <laughs> 넓혀서 토탈샵으로 할 생각을 하고 있으니 그때까지 계속 쭉 지켜봐 주시고요.
네. 네. 네네. 아, 넓혀서, 넓혀서. 아, 아, 네네네. 아, 네, 그럼요.
<laughs> 네, 쭉 지켜봐 주시고 목표를 얘기했으니까 목표를 꼭 이뤄야죠.
<laughs> 네, 그럼요. 아, 그렇죠. 네.
세라 원장 화이팅!
화이팅! 네. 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말씀 너무 잘해주셔서.